네, 지금부터는 보다 구체적인 오후장 전략을 세워보고요. 전문가와 함께 포트폴리오도 구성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와이지인베스트 심기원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장 아이티 자동차 여전히 약세를 보여주고 있고 정유주도 많이 내리고 있고요. 코스피가 천구백구십일까지 밀리네요. 오후장 들어서 더 힘이 없는데요.
네, 우선 뭐 전차 군단의 약세 흐름이 어, 장 후반으로 갈수록 더욱더 심해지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낙폭의 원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 안팎의 현재 하락폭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차 업종 현대차가 일 퍼센트대, 그리고 기아차가 영 점 사 퍼센트대 하락 흐름 보이면서 대표적인 수출 관련 기업들의 실적 악화 우려감, 즉 엔화 약세 기조에 따른 우려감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우리 시장의 어, 하락의 주요 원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또 한 가지는 유가가 최근 삼 거래일째 계속적으로 좀 하락폭이 커지는 모습 보였습니다. 따라서 관련주라고 할 수 있는 정유업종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라든가 에스오일 같은 종목군들도 현재 삼에서 사 퍼센트대 급락세 보이고 있다는 거, 아무래도 그동안 좀 기대감이 컸고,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군 중에서 상당히 좀 많이 포진된 업종군들의 하락폭이 나타나면서 현재 지수 영 점 팔 퍼센트대 하락 흐름 보이고 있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시점 약세 업종만 있는 것은 아닌데, 어, 강세 업종 같은 경우는 화장품 업종이 다시 한번 시장에서 투자 대안 업종으로서 지금 빠르게, 어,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맥스 삼 점 사 퍼센트대, 그리고 에이브이씨엔씨 같은 경우는 현재 상승세, 그리고 엘지생활건강 마찬가지로 일 점 삼 퍼센트대 강세 흐름 보이면서 전반적으로 경기 민감 업종 쪽이 참 잘 못 가는 상황 속에서는 역시나 화장품 관련 업종군들의 안정성과 성장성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고, 테마주 흐름 보신다라고 한다면은 역시나 강세 테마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엔터 관련주들의 강세 흐름이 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계속적으로 뭐 유명 연예인을 비롯한 계속적인 이슈가 지금 시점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들에 대해서는 지금 시점 투자 심리가 상대적으로 빠르게 회복되고 있고, 엔터주 역시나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전반적으로 경기 방어주, 방어 성격이 짙은 그런 종목인 만큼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고, 그 밖에 특징 업종 같은 경우에는 항공업종을 예를 들 수가 있을 걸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 현재 이 점 사 퍼센트대 상승, 그리고 아시아나항공이 일 점 팔 퍼센트대 상승 흐름 보이고 있다는 거, 그동안은 원화 강세에 따른 기대감이 많이 작용을 하면서 어느 정도 투자 심리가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 긍정적인 시각도 있었지만은 가장 큰 문제점이 바로 큐이쓰리 시행 이후에, 어, 유가가 급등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이 항공업종 상대적으로 약세 흐름 보였습니다. 하지만은 최근에 역시나 유가 급락이 오히려 더 실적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어, 긍정적인 전망 나오고 있고, 또 무엇보다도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나라를 제외한 나머지 뭐 선진국 시장이라든가 중국과 일본에서 계속적으로 추가 부양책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국내 이 원화에 있어서는 절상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원화 강세 기조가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는 그런 해외적인 어, 측면을 고려했을 때는 항공업종 같은 경우는 충분히 단기 상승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 어, 대한항공이 현재 오만 칠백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이러한 분위기로 한다면은 오만 이천 원대까지의 상승 가능성은 충분히 높을 것으로 판단된다라는 점, 어, 말씀드리면서 또 한 가지 특징 업종 혹은 종목을 말씀드리면 한국가스공사가 현재 영 점 사 퍼센트대 상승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장 같은 경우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였는데 오늘장에서는 오십이 주 신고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상승 탄력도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자산가치라든가 그리고 지금 시점, 어, 시장에서 약간 투자 대한 관련주로서, 어, 어느 정도 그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적으로 앞으로도 칠만 삼천 원대까지 목표 주가 형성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겠고, 어, 다른 업종분들 좀 말씀드리면 자동차 업종 앞서 좀 약세 흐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보다는 그래도 좀 선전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기대를 모았던 전반적으로 신차 효과는 아직까지는 크지 않다라는 거, 케이 쓰리에 대한 기대감이 높았던 만큼 그에 따른 실망감, 계속적으로 준중형 자동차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쟁이 상당히 심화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가-, 가장 경쟁이 우려가 되고 있는 일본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 준중형 시장, 경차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일본 자동차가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부각되고 있다라는 측면, 그리고 해외 시장에 있어서의, 어, 수입차 관련된 부분도 있어서도 국내 경-, 국내 자동차가 지금 경쟁력이 특별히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기아차를 비롯해 현대차의 최근의 하락폭은 분명히 이유가 있다라는 거, 따라서 지금 시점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하기에는 약간은 부담을 느낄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뭐 자동차 업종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종목이자 그리고 좋은 종목 종목임은 불문하겠지만은 단기적으로 하락 가능성 그리고 하반기, 어, 실적 모멘텀에 있어서는 약간 좀 악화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판단된다라는 점, 어, 말씀드리면서, 어, 현대기아차를 필두로 한 자동차 업종 약간은 좀 보수적으로, 어, 전략 짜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끝으로 짧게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중국 국경절 연휴가 다가오잖아요. 그에 관련한 수혜주 찾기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간단하게 들어볼까요?
네, 우선 뭐 간단하게 충분히 중국 관련 수혜 기대감 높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꼭 최대 명절뿐만이 아니고 지금 중국과 일본 간의 갈등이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 국내 증시 기업들에 있어서는 반사 이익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점 짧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이어서 오늘의 관심 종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 들고 오셨나요?
네, 우선은 뭐 방금 말씀해 주셨던 중국 관련된, 어, 종목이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고, 모두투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이제 관심 갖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물론 뭐 최근에 급등 양상 보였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지시는데 지금이라도 다시 한번 매수 관점 대응 전략은 필요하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고, 모두투어 같은 경우에는 뭐 개별적인 이슈에 있어서는 신사업 다각화, 역시나 호텔 사업에 있어서의 실적이 본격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최근에 어, 시장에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고, 전반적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일본으로 중국인 중에서 일본으로 갈 사람들이 지금 한국으로 많이 찾고 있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또한 국내 최대 명절 추석과도 이 중국의 명절과 좀 겹쳐 있기 때문에 올 올해, 어, 올 말까지 어느 정도는 좀 기대가, 구월 말까지는 이러한 기대감이 충분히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 아직까지는 충분히 모멘텀적으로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음. 네, 그렇다면 전략은 어떻게 세워볼까요?
네, 우선은 뭐 지금 어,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 라인에서 현재 현재가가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어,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매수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 전반적으로 상승 탄력도에 있어서는 다른 종목 대비 강하다.
네.
따라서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는 목표가 이만 칠천오백 원대까지의 추가 상승 여력은 있을 것으로 판단된다라는 점, 뭐 그렇다라고 해서 기간을 넓게 잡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기간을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면 충분히 도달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고, 비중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지금 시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네.
물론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늘리면 조, 어, 좋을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어느 정도는 만 팔천 원대에서 워낙 주가가 좀 급등했기 때문에 비중을 십 퍼센트 이상 늘리기에는 약간의 리스크가 있다라는 점, 어, 말씀드리겠고, 모두투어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원화 강세 수혜 관련 업종입니다. 항공과 그리고 여행업종, 대표적으로 원화 강세 기조가 이어졌을 때 실적 개선 모멘텀이 빠르게 확대될 수 있었다라는 거 지금 시점 창안하신다라고 한다면은 모두투어를 비롯한 여행업종 상당히 많은 호재성 재료가 있다. 따라서 주가는 최근에 단기 급등하였지만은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모두투어 현재 시점 충분히 매수 가능하고, 그리고 한 달 정도 시간에 있어서의 이만 칠천오백 원대 어느 정도 목표 주가 가능하다.
네.
따라서 이만 오천 원대 초반에서는 지금 강하게 매수를 하셔도 크게 부담이 없다라는 거, 매수가 현재 이만 오천 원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중국 관련 수혜주로 오늘 관심 종목을 꼽아주셨었네요. 지난주 관심 종목도 마찬가지였는데 파라다이스 한 주 만에 수익률이요 육 퍼센트인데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에이에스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은 뭐 지금 중국과 관련된 종목군이 아니라고 한다면 상대적으로 주가 상승 탄력도를 예측하기는 어렵다라는 거, 그리고 미국과 유럽 쪽에서의 불안감이 커진다라고 한다면 중국 모멘텀은 더욱더 강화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동북아 지역의 이러한 쟁점을 이용한 투자 전략에 있어서는 꼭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파라다이스와 그리고 모두투어 관련 종목 이번 한 주간도 한 번쯤은 기대를 해도 좋, 어, 좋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지금 만 칠천팔백오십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충분히 만 팔천 원 다시 한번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 이후에 만 구천 원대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정부 정책이라든가 그리고 여러 가지 이슈에 있어서 지금 호재성 재료가 많다. 따라서 굳이 매도하실 필요 없이 홀딩과 그리고 지금이라도 분할 매수 관점 대응 전략은 충분히 유효한 종목이 바로 파라다이스가 되지 않을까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